사도행전 2장 36절에서 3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온 집안은 확실히 알아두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주님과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습니다. 사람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서 형제들이여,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하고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말하였다. 베드로가 대답하였다. 회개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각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의 용서를 받으십시오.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을 것입니다. 아멘. 성령과 우리가 함께 살지만 우리 금년도 표어가 기도하고 증거하자인데 성령님과 함께 지내면 어떻게 기도하고 성령님을 어떻게 증거하는지 살펴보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어떻게요? 아주 간단하게. 주일학교 어린이들 표현 하나 쓰겠습니다. 간단하고 쉽지만 굉장히 과격하고 과감한 표현입니다. 성령님은 우리로 아멘하게 하시는 영이십니다. 뭐하게 하는 영이시라고요? 아멘하게 하시는 영이라고. 몇 번 아멘? 세 번 아멘하게 하시는 영이십니다. 오늘 사도행전 2장의 성령 강림을 통해서 성령님이 우리로 어떻게 바꾸게 인도하시는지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성령님은 우리로 아멘하게 하시는데 예수가 그리스도인 줄 알아서 아멘하게 하십니다. 예수가 누구라고요? 그리스도라고요. 예수가 그리스도인 줄 알도록 하시는 영이 성령님이고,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가 제일 먼저 아는 게 있는데 예수가 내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를 안다는 것은 공부를 해서 아는 것만은 아닙니다. 예수를 안다는 것은 예수를 믿는다는 겁니다. 예수를 알게 되면 믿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를 알게 되면 같이 사는 거예요. 그것을 성령님이 오셔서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간단한 예를 들면 엄마를 아십니까? 아이들이 엄마를 어떻게 압니까? 엄마를 알 때 이렇게 알죠? 내가 엄마 뱃속에 10달이 있어야 되는데 며칠 못 채우고 일찍 나왔다. 그러니까 당신이 내 엄마요? 라고 그렇게 압니까? 호적상에 당신이 이름이 내 위에 있으니 내 엄마요? 이렇게 합니까? 아이들이 엄마를 아는 거는 좀 다르게 합니다.
넘어졌을 때, 내가 넘어져서 울려고 했을 때 나를 쳐다보는 그 눈빛, 그 엄마 눈빛을 통해서 엄마를 알잖아요. 동생하고 싸우면 나를 부르는 소리가 있어. 누구야? 싸웠을 때 부르는 그 소리. 그거를 통해서 우리가 엄마를 압니다. 군대 갔을 때 진짜 먹고 싶은 거, 엄마 밥상. 거기서 우리가 엄마를 압니다. 그렇게 아는 게 엄마예요. 예수는 어떻게 아는 거냐면요. 성령이 우리를 깨닫게 하셔서 아시게 하는데요. 그렇게 안 되는 게요. 그렇게 안 믿어지는 게요. 예수가 그리스도인 줄 알아서 믿게 하시고 따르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 강림이 일어나면 성령이 우리에게 오시면 제일 먼저 우리로 알게 하세요. 깨닫게 하세요. 이 사도행전 2장에 베드로와 11 사도가 나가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 내용이 무엇입니까? 성령님 계셔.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서 그 영을 부어주신다고 그랬는데 정말이야. 우리가 알아. 기사와 표징을 보았지? 예수님이 하신 말씀 있었지? 그거 예수님이 구세주라서 그래. 당신들이 죽였지? 십자가에 죽는 걸 봤지? 그거 하나님이 죽이시고 다시 살리기 위해서인 거야. 부활하신 예수님이 다윗이 말하기를 우리 주님이라고 그랬고 그 주님이 하나님 우편에 앉아 있는다고 그랬는데 그게 뭔 줄 아니? 그게 예수님이야. 오래전에 들었던 성경 말씀이 내 말씀이 되게 하는 것 성령님이세요. 예수님께 이렇게 듣고 저렇게 들었던 것들이 내 말씀이 되는 것 성령님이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고 이분이 생명이야 믿게 되는 것. 이게 책을 보아서 될까요? 공부를 많이 하고 책을 많이 보면 될까요? 교회를 오래 다니면 저절로 될까요? 아니면 내 주위에 어떤 사람들이 있으면 그게 묻어날까요? 제자들도 그랬어요. 예수님 말씀을 그렇게 많이 들었는데 예수님 없어졌다고 슬퍼했어요. 빈 무덤에 가서 무덤 빈 걸 보았는데도 어떻게 해요? 믿을 수가 없었어요. 예수님이 내게 뭐를 맡긴다, 무엇을 해라라고 기억하면서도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갈래, 나는 고향으로 돌아갈래가 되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누가 오셔서요? 성령님이 오셔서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게 이 말씀이라는 거예요. 성경에서 예언된 분이 이분이고 그래서 우리의 구원이 되신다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제 알겠고 왜 그 말씀하셨는지 알겠고 왜 기적을 베푸셨는지 알겠고 왜 죽으셨는지 알겠고 왜 부활하셨는지 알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를 아십니까? 여러분 예수를 믿으십니까? 이 아멘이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하게 하시는 거예요. 오순절날 일어났던 일이 그 일이에요. 내가 예수님 설교 그렇게 많이 듣고 예수님 많이 봤는데 믿어지지 않던 제자들이 믿어진 거예요. 너희가 구약 랍비한테 회당에 가서 그렇게 많이 들었던 그 예언자의 말씀이 지금 이루어졌다라고 선포하기 시작한 거예요. 성령은요, 제일 첫 번째 하시는 일이 아멘하게 하시는데 뭐의 아멘이요? 예수가 내 주님이시고 구원자시다. 여러분 믿으시나요? 그래서 성경은 말하기를 너희가 성령이 아니고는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성령님이 우리를 예수님을 알게 하시고 믿게 하시는 줄로 또 믿습니다. 두 번째 아멘이 있어요. 성령님이 우리에게 거하시면 두 번째 아멘을 하게 하세요. 뭐에 아멘하게 하시냐면 주님이 우리를 증인으로 부르십니다. 뭐로 부르신다고요? 증인으로 부르신다는 거예요. 증인은 뭔가를 이루는 사람이 아니고 성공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증인은 나이로 하는 게 아닙니다. 나이 많은 증인이 더 좋은 증인이 될까요? 젊은 증인이 더 좋은 증인이 될까요? 증인은 경험을 많이 하거나 공부를 많이 했다고 더 좋은 증인이 되고 더 못한 증인이 되는 게 아닐 겁니다. 증인은 어떤 거냐면 내가 뭘 봤다고 손가락으로 가르치는 겁니다. 내가 무엇을 안다고 말하는 겁니다. 내가 무엇을 믿는다고 고백하는 겁니다. 어떤 증인을 말할까요? 증인으로 부르시는데 오늘 이 증인은 하나님이 계시다는 증인이에요. 하나님 계셔. 하나님의 은혜고 사랑이야. 하나님이 길이고 정의야. 하나님이 곁에서 도우시고 함께 하셔. 하나님이 힘을 내게 하셔. 그분이 누구야? 예수님이셔. 오늘 36절 말씀, 여러분들 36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무슨 증인이 되었냐면 바로 이 증인인 겁니다. 본 사람만, 아는 사람만, 믿는 사람만 증언할 수 있는 증인. 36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스라엘 온 집안은 확실히 알아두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주님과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습니다. 당신들이나 내가 하는 일은 예수를 십자가 못 박는 일이야.
우리의 지나온 과거는 죽음으로 가는 길이야. 그게 맞다고 생각했고 그게 잘했다고 생각했어. 그런데 하나님은 계셔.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셨어. 그래서 그 예수님이 다시 사시고 예수님이 우리 주님이 되시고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어. 은혜야, 사랑이야, 보혜사고 임마누엘이야. 이거를 고백하고 이것을 증인하는 증인을 말하는 거예요. 제자들에게 이건 자기 고백이었을 거예요. 이분들이 어떤 분들이에요? 갈릴리 출신 촌사람들이었어요. 주로 육체 노동을 하던 사람들이었어요. 내가 말하면 목소리가 잘 안 들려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하고 다닐 때 성경을 좀 안다 하는 학자들이 시비를 걸죠. 그럴 때 그 시비에 맞서서 대답할 수 있는 제자들이 없어요. 목소리가 들리지 않는 사람이에요. 제자들에게 시비를 걸면 예수님이 상대해줘야 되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이긴 적이 없어요. 도망했던 사람이고요. 여태까지 숨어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빈 무덤을 보고도 의심했던 사람들이에요. 다 이해도, 다 믿지도 지혜도 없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주님이, 성령님이 이 사람들을 증인되게 하셨어요. 무슨 증인이요? 예수님 다시 사셨다는 거예요. 십자가가 은혜라는 거예요. 나의 주님이 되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신다는 거예요. 성령님은 우리에게 오셔서 위로하세요. 울지 말라고 눈물 닦아주세요. 근데 눈물 닦으면 그 다음에 또 울 일이 없어요? 우리를 어디로 데려가시는 거죠? 증인되기까지 눈물 닦아주세요. 우리 생각이 모자르면 생각을 바꿔주세요. 그래서 구하라 그러면 주신다고, 지혜를 주신다고 하셨잖아요. 지혜를 줘서 이겨나가고 말도 잘하고 사업도 잘하고, 그래서 뭐가 되라고요? 증인이 되기까지. 내가 어려울 때 주님이 내 손 잡아주시고 힘이 되어주세요. 증인되게 하기까지요. 이스라엘 민족을 한번 보실까요? 원래 종됐던 사람들이었어요. 하나님이 왜 그분들을 선택하셨을까요?
그분들 광야를 걷게 하셨어요. 왜 고생을 하게 하셨을까요? 그리고 그 불평하고 계속했던 사람들을 가나안에 보내셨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정말 괜찮은 사람들이에요? 요새나 되니까 유대인들이 어깨에 힘 넣고 큰 소리 좀 치지, 역사 내내 이스라엘은 어떤 사람들이었어요? 성경에 나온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렇게 은혜를 많이 받고도 하나님만 잘 믿으라는 그거 하나 잘 못해서 그거 계속 세상하고 양다리 걸쳐서 망한 민족인 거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왜 끝까지 붙들고 왜 종된 사람들을 꺼내고 광야도 걷게 하시고 나라도 가지게 하시고 예언자도 보내주고 하셨어요? 증인되게 하기 위해서 그러셨어요. 무슨 증인이요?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이렇게 믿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렇게 산다고 증인되게 부르셨어요. 성령님은 우리로 증인되기까지 위로도 하시고요, 힘도 주시고요, 회개도 하게 할 거고요, 그리고 지혜롭게 하실 거예요. 우리를 증인으로 부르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습니다. 여러분이 어느 형편에 계십니까? 어떤 마음이 있으십니까? 혹시 여기만 좀 잘 지나면 될 것 같은데 하는 고비를 걷고 계십니까? 아니면 왜 나만 이런 일이 계속 생기나 하실 때가 있으십니까? 성령님이 그래서 오셨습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증인되게 하기까지 예수가 계시고요, 우리는 예수의 사람이고요, 예수가 은혜시고요, 구원받는 게 있고요, 영원을 바라보고 사는 게 있다는 증인이 될 때까지 우리 곁에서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시골에서 가르치던 선생님이 계셨대요. 한 번 만난 선생님이었어요. 그런데 여자아이가, 조그만 여자아이가 말을 그렇게 잘하더래요. 쫑알쫑알쫑알쫑알. 어른들한테서 이렇게 말 잘하더래요. 선생님이 한번 칭찬을 해줬어요. 뭐라고 칭찬을 해줬냐면, 야, 넌 말 잘하니까 나중에 커서 변호사 되라. 이렇게 칭찬을 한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잊어버렸어요. 근데 나중에 수십 년이 지나서 이 선생님을 찾아왔어요. 선생님, 제가 저를 기억하지 못하시겠지만 그때 만났던 아이였습니다. 저한테 말 잘한다고 변호사 되라고 그랬습니다. 그때부터 제 목표는 변호사였습니다. 선생님이 아니고요.
선생님이 아니고요. 하나님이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목표가 있어요. 부르심이 있어요. 증인되는 거예요. 어떤 증인이요? 예수가 살아계십니다. 예수가 우리와 동행하십니다. 예수는 길이고 진리고 능력이십니다. 예수와 함께 사는 길이 우리에게 있습니다라는 증인될 때까지 고비의 연속인 것 같아도 우리를 인도하실 거고요. 하나님이 계시고 살아계시고 승리하신다는 것을 증인할 때까지 우리를 바꾸시고 바꾸시고 바꾸어 나가실 것입니다. 그 성령님은 제일 먼저 오셔서 이 사람들을 바꿔서 나가서 증인되는 일을 시작하게 하셨어요. 여러분들이 어디에 있든 때로는 아파서 누워있더라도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예수가 길이고 진리라는 증인되는 부르심을 붙들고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증인으로 살라는 것이, 증인으로 부르셨다는 것이 우리를 향한 주님의 뜻이고, 성령님 우리에게 오시면 아멘 하면서 증인되는 것이 목표도 되고 믿음도 되는 줄로 믿습니다. 몇 번 아멘 하는 거라고 그랬죠, 오늘? 세 번. 첫 번째 아멘은 예수가 주요 그리스도다. 두 번째 아멘은 증인으로 부르셨다. 세 번째 아멘은 성령은 우리에게 능력을 주십니다. 뭐를 주신다고요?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얻고 능력을 받고 하시는 거예요. 정말 그날의 능력이 임했어요. 어떤 능력이 임했어요? 방언하는 사람들이 생겼어요. 예언을 하기도 했어요. 보기도 했어요. 움직이기도 했어요. 어떤 경우에는 지금도 성령님은 우리로 하여금 평안도 주시기도 하고요. 기쁨도 주시기도 하고요. 안타까움도 주시기도 하세요. 제가 기도하는 자리는 이 자리예요. 기도할 때마다 처음에 가지고 온 기도 제목만 가지고 돌아갑니까? 아니요. 저는 좀 잘난 줄 알고 하나님 이거 이거 들어주셔야 됩니다라고 했을 때 너 때문이다라고 무너지게 하는 기도를 시키시기도 하고요. 주님 어떻게 해요? 저 이렇게밖에 못하나 봐요 라고 했을 때 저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려주시기도 해요. 주님은 주가 그리스도가 되시잖아요. 그 다음에 증인으로 부르시잖아요. 그럼 알아서 해봐라가 아니라 모두 주실까요? 열매를 맺고 살 수 있는 능력도 함께 주시는 분이 성령님이세요. 회개를 시키기 시작했어요. 죄 용서를 가르쳐주기 시작했어요. 성령을 선물로 받으라 그러니까 사람들이 모여들었어요. 그래서 오늘 이 오순절 성령 강림한 날 모인 사람들이 첫 번째 교회가 되었어요. 우연처럼.
수천의 사람들이 한 마음으로 너무 좋으니까 나눠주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이 찬양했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힘으로 얼마나 많은 일을 할 수 있어요? 힘으로 많은 일을 할 수 있는데 못하는 일이 있어서 안타까운 거잖아요. 근데 환경이 도와주면 나 혼자 하는 게 아니라 힘을 합쳐서 하거나 환경이 도와줘서 잘 되면 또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누가 능력을 주신다고요? 누가 힘을 주신다고요? 그래서 언제까지 간다고요? 성령의 열매를 맺기까지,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온유와 자선과 양선과 절제까지 맺기까지 우리에게 힘을 주신다고 해요. 이 힘은 내가 미운 사람하고 싸워서 이기는 힘만을 의미하진 않아요. 내가 사업을 하는데, 내가 사람을 다루는데 거기서 이루고자 하는 것을 이루는 것만 하지 않아요. 주님은 주님이 원하시고 증인되기에 필요한 우리에게 힘을 주세요. 굉장히 이상하고 굉장히 능력 있는 사람들을 만났어요. 에반스턴에 무슨 공동체가 있어요. 이 공동체는 교회일 뿐만 아니라 같이 모여 사는 사람들이에요. 같이 모여 사는 건 어떻게 같이 살아요? 어떤 사람들은 10분의 1을 헌금한대요. 자기가 버는 거예요. 그게 11조잖아요. 그거는 보통 우리가 헌금 열심히 하는 분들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다른 교회에서도 가르쳐요. 또 어떤 사람은 10분의 3을 한대요. 공동체. 어떤 사람들은 자기가 버는 거에 10분의 10을 한대요. 그리고 거기에 들어와 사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 형제라 부르고 자매라 부르고. 그분들은 도대체 무슨 마음으로 무슨 경험을 했길래 그런 공동체를 이루었을까요? 우리가 다 헤아리지 못하지만 아는 게 있어요. 주님은요, 예수 믿기 때문에 할 수 없는 일들을 하게 하는 능력으로 우리의 매일매일을 인도하세요. 할 수 없는 생각을 하게 하시는 능력으로 우리의 매일매일을 인도하게 하세요. 만날 수 없던 사람들을 만나게 하시는 역사로 우리의 매일매일을 인도하게 하세요. 변할 수 없는 것들을 변하게 하시는 능력으로 매일매일 인도하세요. 우리 교회를 보면서 손을 꼽아보면 감사한 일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이 손, 반대 손을 들고 우리 교회가 부족하고 약한 것을 꼽아보면 몇 개쯤 꼽을 수 있을까요? 우리 교회가 도와줘야, 함께해야 러미지세라는 그 교회도 있잖아요. 근데 그 교회도 자기 예배당이 있어요. 우린 없어요.
오랜만에 온 우리 그때 가족한테 그 이사한 곳에 간 교회는 어떠냐라고 물었더니 그 교회는 매주 국밥을 준대요. 어떡하죠? 우리는? 목사님도 더 좋은 목사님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어떡하죠? 우리 교회가 교회인데 성령님이 거하실까요? 성령님이 어떤 능력을 주실까요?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실까요? 그렇게 꼽다 보니 우리 교회가 누구 거예요? 주님의 교회잖아요. 그러면 주님이 증인되게 하는 힘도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으시나요? 그러고 나니까 우리는 어린이 주일을 했는데 예수님이 기뻐하셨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우리는 어머니 주일을 하고 그 다음 주에는 청년을 세례를 줬는데 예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일인 거예요. 30분 동안 차를 타고 가서 먼지 쓰고 일을 했는데 이게 예수님을 증거하는 일인 거예요. 우리는 모여서 같이 친교하는데 매주 친교가 끊이지 않고 매주 성가대가 끊이지 않아서 우리는 우리 일이라고 생각했고 우리가 바라는 교회가 이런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 가운데 주님은 우리에게 능력을 주셔서 없고 부족하고 약한데 주님께 기쁨을 드리는 교회가 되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거기에 참여했는데 주님께 영광을 드리는 공동체가 된 게 한 거예요. 나는 이렇게 마음이 아프고 나는 주차장에서 내려서 여기까지 들어올 때 정말 여러 가지 생각이 들고 나는 돌아서면 내 빈 마음을 어떻게 하나 하고 있을 때 주님은 우리에게 매일매일 인도하시고 힘을 주셔서 주님의 증인이 되게 하셨어요. 세상이 줄 수 없고 내가 만들 수 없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백을 합니다. 내가 비록 감옥에 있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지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주님이 성령으로 우리에게 오셔서 믿게 하셨고요. 증인으로 부르셨다면 우리가 사는 동안에 주님은 우리를 능력으로 채우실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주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고 따라갈 때 내가 성령을 붙들고 끌고 가는 게 아니라 성령을 따라가기 시작할 때 주님은 내게 능력 주시는 분이 되셔서 할 수 없던 일들을, 변할 수 없던 일들을 가능하게 하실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성령을 믿고 전하는데 성령이 무엇입니까? 대답할 줄 몰라서 버벅거려서 부흥회 얘기를 했던 전도사님 합격을 하긴 했어요. 그래서 이 이야기를 밖에 나가서 하십니다. 성령은 우리가 기다리는 거고요. 성령은 임하시는 거고요. 우리가 받는 건데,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성령이 오시면 우리가 깨닫게 하는 영을 받게 되는 겁니다. 깨달아서 아멘하게 해요. 첫 번째, 예수님이 구주시고 나의 주님이십니다의 아멘이 되는 거고요. 나를 증인되게 부르신다는 것에 아멘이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능력으로 채우시는 것을 그 더하실 분이 우리 주님이신다는 것을 믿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예수가 주요 그리스도인 것을 믿으십니까? 예수가 여러분들을 그리고 저 같은 사람을 증인으로 부르셨음을 믿으십니까? 그러시기에 주님이 능력으로 채우시고 인도하실 것을 믿으십니까? 그러기 위해서 성령님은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성령님으로 우리에게 오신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로 성령님 임하셔서 믿게 하셨으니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언제나 어디서나 누구와 함께 있든 무엇을 하든 간에 예수가 주님이시고 예수가 그리스도인 것을 고백하며 믿을 수 있는 성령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증인으로 부르셨으니 내 형편이 어떻든 간에 어떤 일 가운데 계신데 주님이 부르셨으니 이루실 줄로 믿고 주님의 증인되는 것이 내 고백이 되게 하시고 내 믿음이 되게 하시고 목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는 주님의 능력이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주님의 채우심과 인도하심과 강권적인 역사가 필요한 사람들이오니 성령의 능력을 날마다 더해 주시고 열매 맺기까지 성령이 인도하시고 성령께 순종하는 성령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